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삼일 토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조금 늦어지게 됐는데 주말 하루 정도 항상 늦어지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미국 백화점 노드스트롬랙의 아울렛 매장 사이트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아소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또는 정상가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클럽모나코 공식 홈페이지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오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마샬 스피커 그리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턴테이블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컬티즘 사이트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곧 종료됩니다. 세일 전체 세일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글스 사이트 정상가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변경됐고, 더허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십육 퍼센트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할인코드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바버자켓 종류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센스 사이트 신상 제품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고 현재 삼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됩니다. 메이시스 미국 백화점 사이트 랄프로렌 폴로 스웨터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고, 호주 신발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신발 종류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WMF 압력밥솥 세 개 세트 백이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십삼만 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매일매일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후기 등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받아갈 수 있고, 그리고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에도 세일 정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미국 노드스트롬 백화점 사이트의 아울렛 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울렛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이십 불 추가 크레딧도 받을 수 있어서 다음번 구입하실 때 사용할 수 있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세일된 금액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남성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초특가 제품들 여러가지 숨겨져 있으니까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콜한 구두 같은 경우 원래 백오십 불짜리 제품을 세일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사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요런 가죽 장갑 이십팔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콜한 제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는데 요런 제품들 십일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리바이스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중저가 제품 위주로 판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남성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요런 페이지 이십육 페이지나 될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빈스 제품을 비롯해서 다양한 명품 제품들도 포함되어 있고, 여러가지 중저가 브랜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지금 보여드린 요런 나이키 puffer 자켓 아이들이 입을 수 있는 제품 이십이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이만 삼, 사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소스입니다. 아소스 사이트 현재 사이트 전체 삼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 그리고 정상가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되고 있어서 초특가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삼십 퍼센트가 가장 큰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삼십 퍼센트 할인코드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고 보여드린 요 세일 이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 정도까지 진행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아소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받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하지만 무료 배송 조금 느리기 때문에 빠른 배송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빠른 배송 선택하시면 추가 비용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미화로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바버 자켓들 많은 분들 둘러보시는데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어저께 소개시켜드렸을 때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었는데 현재는 large 엑스라지 빠졌고 보여드린 요 제품 세일되고 있는 요 금액에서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돼서 팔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초특가 요런 제품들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검정 색상 정가에 판매되고 있는데 정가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백구 파운드 곱하기 점 칠 하면 칠십육 파운드 정도 나오는데 칠십육 파운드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십일만 육천 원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바버 비데일 모자 달려있는 제품인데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바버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제가 소개시켜드리지 않은 여러가지 퀼팅 자켓들 판매되고 있고 왁싱 자켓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제품이 있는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듀크 슬림 자켓이라든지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발란스 삼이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인기 색상 전부 다 품절되었고 아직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저께 보여드린 에어맥스 구십칠 제품 같은 경우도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남성분들 사이즈 거의 대부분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제품은 남성 사이즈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오십 파운드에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으시면 십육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을 정도로 가격 많이 떨어집니다. 나이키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모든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디다스 제품들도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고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고 그리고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정상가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또는 세일되는 제품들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판매되는 제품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베스트셀러 페이지입니다. 남성분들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들 모아져 있는 페이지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 베스트셀러 페이지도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많이 판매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소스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클럽모나코 공식 홈페이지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이백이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오십 퍼센트 추가 세일 받으시면 하나로 대략 십삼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요 제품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배송대행지 비용만 추가하시면 되기 때문에 대략 십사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린 요 제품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오십만 원 넘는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리넨 셔츠도 삼만 칠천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도 전부 다 추가 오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어반 아웃피터스 오디오 종류들 아직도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턴테이블 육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코드 적용시키면 오십오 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초특가의 제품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턴테이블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블루투스 스피커도 제공되고 있어서 엘피판이 없다고 하더라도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앞쪽 부분 어댑터만 구입하셔가지고 한국 어댑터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턴테이블 종류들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크로슬리 제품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샬 스피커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액톤투라든지 엠버턴, 우번이라든지 스톡엘, 스탠모어 제품, 억스브리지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만약에 할인코드 적용되지 않는 분들은 맨 아래쪽 부분 내리셔가지고 미국 설정 바로가기 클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야지 미국 어반 아웃피터스로 이동되면서 할인코드 적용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영어로 표시되고 있어야지 미국으로 들어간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여러가지 제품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제품도 있고 직접 배송되지 않는 제품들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있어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 사이트, 사이트 전체 이십 퍼센트 세일 아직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설날 맞아서 나온 세일로 보여드린 이 사이트 요 세일 십오 일까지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며칠 세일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백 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관부가세 복불복입니다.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관부가세 잘 나오지 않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오십삼만 원인데 로그인 한 다음에 이렇게 리프레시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십사만 원으로 가격 떨어져 있는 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럽산 세금이 빠지면서 이렇게 가격 떨어지고 보여드린 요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제품들 초특가에 구입 가능합니다. 일부 브랜드 제품들 할인이 적용되지 않는 브랜드도 있는데 아래쪽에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받는 방법 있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십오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이십 퍼센트 적용되지 않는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씨피컴퍼니 제품 이전에 없었던 여러가지 자켓 종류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들어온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new 그려져 있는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탁 제품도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고, 프라이탁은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받으셔가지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폭스헤드 가디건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티셔츠 종류들 판매되고 있고, 토트백 종류들도 이전에 없었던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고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스투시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안드레센 안드레센 스키퍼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아페세 제품들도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바버 자켓도 이곳에 판매되고 있는데 바버 자켓들 다양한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는 다른 곳에서 판매되지 않는 에이 세븐 요런 제품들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에이 세븐 자켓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사이트 전체 세일이기 때문에 사이트 전체 천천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컬티즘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만들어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스입니다. 코글스 사이트 발렌타인데이 맞아서 정상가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에 제품들 변경되었고 할인 코드도 변경됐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리고 있는 컨버스 런스타하이크 조금 다르게 생긴 제품입니다. 동일하게 생겼는데 Made with Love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백오십칠 불 판매되고 있는데 대략 백십칠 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니까 백십칠 불 계산해보시면 십만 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유케이 팔 사이즈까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컨버스 척 테일러 백삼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동일하게 보여드린 이 제품도 Made with Love 이렇게 발렌타인데이 맞아서 나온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 큰 사이즈까지 전부 다 있고 백삼십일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구십팔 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져서 계산해보시면 팔만 삼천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아페세 토트백 보여드리고 있는 다니엘라 토트백 육만 원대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페스의 제네바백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오백오십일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계산해보시면 사백 불 정도까지 가격 떨어져서 계산해보면 삼십오만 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린 코글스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한국 직접 배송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그리고 이 사이트에도 마찬가지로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관부가세 복불복입니다. 대략 열 분 정도 구입하시면 한두 분 정도만 관부가세 부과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요런 제품 확인해보시고 관부가세 내지 않으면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받을 수 있는 전체 페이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이전에 없었던 여러가지 제품들 현재 포함되고 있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헛 사이트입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방금 소개시켜드린 코글스 사이트 같은 계열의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는 어저께 설명드렸다시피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전용 할인 코드를 만들어줘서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이십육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TONG 입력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동일하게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되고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관부가세 잘 부과되지 않는 그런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바버 인터내셔널 오리지널 자켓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이십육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해서 대략 이십칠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바버 인터내셔널 듀크 왁싱 자켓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바버 애쉬비 자켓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파라점퍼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 받을 수 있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이십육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사이트 예고드렸다시피 모든 세일 종료됐고 현재는 삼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되고 있습니다. 맨 아래쪽 부분 설정 부분 현재 한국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세일 제품 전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신상 제품으로 전부 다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삼백오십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아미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만나보시고 계십니다. 여러가지 아미 인타르시아 제품들 삼백칠십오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무료 배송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한국 설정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는 경우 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아미 제품들 여러가지 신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보여드린 에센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세일 나오려면 칠월달 정도까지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사이즈 있는 제품들 나중에 구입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톤 아일랜드 제품들도 여름 신상 제품들 다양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신상으로 채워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입하기 힘든 맨투맨 사이즈들 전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삼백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테가 베네타 제품들도 여러가지 지갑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현재 입고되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제품들 삼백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순서대로 보여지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신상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이 좋아하는 브랜드 옆쪽에서 클릭해서 보시면 전부 다 신상 제품들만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다양으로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전부 다 보여지고 있는 페이지니까 들어가셔가지고 신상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메이시스 미국 백화점 사이트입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발렌타인데이 맞춰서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왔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많은 분들 둘러보고 계시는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 반드시 맨 아래쪽 부분 내리셔가지고 여기 체인지 로케이션 적혀져 있는 이 부분 반드시 미국 설정 되어 있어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알엘 그려져 있는 스웨터 많은 분들 둘러보시는 제품인데, 원래 가격 백오십 불짜리 제품 세일된 금액에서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칠십이 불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회색 같은 경우는 사이즈 전부 다 있고, 남색상 같은 경우는 현재 엑스라지, 투엑스라지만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뿐만 아니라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할인코드 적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언더웨어 더욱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유틸리티 자켓 구십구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랄프로렌 폴로 울 스카프 같은 경우도 삼십칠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랄프로렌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마찬가지로 중저가 제품 위주로 판매하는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이렇게 할인코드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두 사이트는 호주에 위치한 신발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들입니다. 현재 두 사이트 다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두 사이트 다 전부 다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플라티퍼스라는 사이트부터 보여드릴 건데, 이전부터 계속 세일 진행되고 있었는데 현재는 세일 폭이 더 커져 있습니다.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세일 진행된 그런 가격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세일은 아니고 이미 세일 전부 다 적용되어 있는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보고 계시는데, 라코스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칠십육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칠십육 불 이렇게 계산해보시면 육만 오천 원입니다. 라코스테 신발 종류들 여러가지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고, 반스 제품들 이만 원대 구입할 수 있고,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아디다스 제품 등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두 사이트 다 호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화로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남성 제품들 신발 종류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컨버스 런스타하이크는 말도 안 되는 초특가 칠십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칠십 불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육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하이프디씨라는 사이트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는 할인코드 있습니다. 할인코드가 일부 세일되는 제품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에는 뉴발란스 삼이칠 굉장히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 그레이 색상의 네이비 로고 그려져 있는 아주 인기 있는 제품이고, 보여드린 이 제품 백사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십이만 원 조금 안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새롭게 들어온 색상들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일되는 색상들도 여러가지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초특가의 제품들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남성 제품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나이키 에어맥스 제품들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베자 제품이라든지 아디다스, 반스, 컨버스 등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신발 종류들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WMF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되고 있는 WMF 압력솥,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세 개 세트로 구성된 제품인데 밥솥 할 때 좋은 딱 좋은 그런 사이즈, 그리고 찜이라든지 요리할 때 사용하시면 좋은 요런 큰 제품 두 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뚜껑은 하나로 구성된 세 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여드린 이 제품 할인코드 넣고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백이십이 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십삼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세트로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칠십만 원 돈 주셔야 되는 그런 구성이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는데 부피가 있기 때문에 관부가세 조금 나오더라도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금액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별 제품도 이렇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금 보여드린 세트 외에도 여러가지 세트 종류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할인코드 넣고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WMF 압력솥 같은 경우는 어머님들이 아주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하나 구입해 주시면 아주 좋은 제품이니까 저렴하게 판매될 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할인코드 넣고 저렴한 금액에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즐거운 연휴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